김사라, 김사라. 단 한순간도 사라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실은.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끝내주는 해결사 노율성 역할을 맡은 배우 오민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되게 여러 가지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제가 역할이 또 역할이니만큼 노율성이 돼서 여기 대한 그 이런 많은 질문들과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나름대로 어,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이 끝난 지 꽤 돼가지고 약간 율성이랑 좀 약간 지금 내외 중인데 한번 그래도 어, 그때 기억을 삼아서 잘 한번. 근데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도 되는 거예요? 얘가 그림이 별로 소질이 없는데 웃고 있어야지. 웃고 있는 율성. 너무 착해 보이나? 사십. 어, 얘 가족관계 뭐지? <laughs> 외아들, 엄마, 직업, 로펌 대표. 글씨를 너무 못 쓰는데? 보물 일 호. 보물 일 호. 회사? 율성 보물 일 호 회사. 김사라, 김사라, 김사라. 음, 핸드폰 배경화면 없음. 엠비티아이. <clears throat> 내향형. 주판도 사고. 가장 많이 신경 썼던 거요? 그냥 연기적으로는 그냥 나빠 보이려고 하지 말자가 첫 번째였고, 대본, 대본상으로 막 그냥 다 얘가 너무 못된 게 있어서 그냥 내가 뭐 억지로 이 사람이 되게 못된 거를 표현하려고 그런 거는 안 했었던 것 같고, 좀 얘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이해하려고 했던 게 좀 많이 셌던 것 같고, 맞아, 이해하려고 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워낙 얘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으니까 촬영한 그 순간에 대해서 느끼는 그런 그 감정들을, 감정들이나 어떤 오는 충동들을 그냥 하려고 편하게 연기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연기하면서 되게 편했어요. 오히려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엠비티아이가 내 엠비티아이랑 같아. 이렇게 해보니까. 그러니까 어찌, 어찌됐건 연기를 했을 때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확실히. 약간 충동, 충동적인 부분은 좀 되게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충동적인 부분이랑 내향적인 거. 아, 근데 좀 많이, 이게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얘, 얘 보면은 약간, 약간 공감 능력 많이 떨어지고 약간 충동적인 부분도 있고, 거의 성향은, 성향 자체는 되게 비슷한데 얘가 하는 짓은 워낙 이런 좀 세가지고 나 제, 제 성격보다 너무 많이 가지 않았나 이 사람이. 근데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율성이가.
율성 양마력 사 점 오 정도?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 환경에 따라 또 뭔가 이런 나쁘고 좋은 것들이 다 되게 주관적인 거라. 근데 얘는 도덕적으로 많은 잘못을 법에 위배되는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했고 또 뭐 이런 살인 이런 거에 대해 가담을 했기 때문에 원래 오 점을 주고 싶은데 그래도 내가 맡은 역할이니까 영 점 오 점은 그래도 뺐어요. 나까지 너무 너무 위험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시청자라면, 내가 시청자라면 율성과 사라, 기준과 사라 누굴 더 지지하냐고요? 타락을 원한다. 왜, 왜 율성, 왜, 왜, 왜 이런 거를, 이거를 지지하는 사람은 왜 지지하는 거지? 율성 사라를? 물론 나는 지지하는데 대부분 다 이걸 지지하겠죠? 저는 시청자는 이걸 지지하죠, 당연히. 아, 후회, 후회하는 캐릭터였으면 좋겠다. 아, 그러기에는 너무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는데. 근데 진짜 이걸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신기하다. 왜 그런 걸 좋아하시지? <laughs> 되게 신기하네. 아, 후회, 후회하는 캐릭터였으면 재밌었긴 했겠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율성이라는 애가 물- 물론 이제 악역이지만 그 큰 맥락으로 보면은 얘가 나쁜 짓을 많이 했지만 얘는 정말 그 성공, 성공을 위한 욕망이 되게 강한 아이였어요. 얘 욕망을 가기 위해서 진짜 큰 그런 거를 보고 가는데 옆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를 괴롭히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 처음에 이 인물을 봤을 때 얘는 뭘 향해서 달려가나. 근데 얘는 좀 어찌됐건 성공을, 집안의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데 자기 나름대로의 큰 목표를 이제 성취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나의 개인적인 그런 복수심에 나를 괴롭힌다고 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물론 나쁜 짓을 많이 하긴 하지만. 그래서 얘는 어찌 보면은 사라나 뭐 기준보다도 더 큰 그 세계관을 갖고 있는 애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사라 기준은 뭔가 목표가, 인생의 목표가 율성이를 어떻게 빵에 보내는 게 목표라면은 나는 진짜 범국민적으로 뭔가 가치 창출을 하는 사람이잖아. 뭔가 타일, 차울 타운도 생, 뭐 생, 생기게 만들고 로펌도 짓고 막 이러니까 이제 얼마나 많은 일자리와 <laughs> 많은 이익과 뭔가 가치 창출을 한다고 생각하는 그 일부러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가치 창출을 위한 약간 희생에 따를 수밖에 없다. 근데 그 희생이 너무 셌다. 그럼요. 저는 단 한순간도 사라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실은. 단 한순간도. 어, 뭐 드라마에서는 표현이 안 됐겠지만 율성이 이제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그 연수원에서 사라한테 반해가지고 얘 그런 뭐냐 이런 학력이나 학벌 뭐 집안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고 얘를 사랑한 거 아니에요. 그럼 얘 찐사랑이거든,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이런 집안에서 어머니도 그렇게 빡센데 사라를 데리고 왔을 때 어머니가 얼마나 반대를 하셨겠어요. 근데 그걸 부릅쓰고 결혼까지 갔다는 거는 얘 진짜 사랑해서 그런 거지. 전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 율성이 사적으로 이루고 싶은 일? 솔직히 말하면 좋은 가정을 만들고 싶어요.
차일타운 건설이 어찌 보면 경제적인 그런 자유를 얻기 위해서 아니면 나의 뭐 궁극적인 이 회사의 목표를 위해서 이게 세운다고 하는데, 이제 그 끝은 뭐냐면 나는 우리 아들과 와이프와 좋은 가정을 만들고 싶은 게 내 목표예요. 이거는 내 목표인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너무 착해졌나? 진짜 이루고 싶은 일은 좋은 가정을 이루고 싶다. 사랑을 받고 싶다. 되게 사랑이 부족한 애정 결핍이 있거든요, 얘가. 율성이가. 갑자기 되게 불쌍하네, 율성이. 노율성으로 삼행시. 놀아줘. 율성이랑 성질 안 부릴게. 글씨 너무 못 쓰죠? 내가 원래 악필인데. 됐나요? 일단 운동하는 거는 뭐 당연히 다들 아실 테고, 저는 그냥 운동을 하더라도 공복 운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운동을 항상 빠뜨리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체지방이 제일 많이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일 화에, 일 화의 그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 김사라랑 그 교도소 씬에서 이제 얘기하는 씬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씬이 저는 제일 아직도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노율성의 그런 서사나 이런 거, 그 가지고 있는 마음이나 캐릭터의 전반적인 그 마음가짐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씬을 보면서 좀 캐릭터를 많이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이렇게 짧게 노율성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저도 이걸 쓰다 보니까 율-, 율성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네요. 물론 이게 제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썼지만 쓰면서도 율성에 대해서 되게 많이 편이 돼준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지금 그만큼 제가 좀 그래도 애정이 많이 가는 캐릭터였고, 아직 이제 이 드라마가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뒷부분에 또 많은 그런 뭐 해프닝과 또 재미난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많이 사랑 가져주시고, 또 율성이가 아무리 그래도 못됐지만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laughs> 어, 뭐 드라마에서도 그래도 필요한 존재니까 그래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